랩피디입니다. 네, 2월 3일 파운드리, 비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5가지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네틱스, SFA반도체, 에이디칩스, 아이에이, 러셀 이렇게 5가지고요. 제가 최근에 아주 주목을 많이 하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사실 계속해서 시스템 반도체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지금 TSMC가 시스템 반도체 1위를 먹고 있는데 메모리 중심의 삼성전자가 본격적으로 비메모리 반도체에 뛰어들면서 시스템 반도체로 그런 뭐죠? GUI 이런 거 파운드리를 수주를 해서 외주로 돌려주는 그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좀 소식이 있었거든요. 그 소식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이제 속보로 떴습니다. 그래서 AMD CPU 수주 전망을 할 거고요. CPU가 이제 이 시스템 반도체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파운드리 확장 청신호가 떴고요. 애플이 이제 사실상 TSMC 공정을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AMD가 삼성의 GPU, APU 위탁 가능성이 고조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삼성이 이제 먹거리를 좀 찾아 나서는 것 같고요. 지금 TSMC가 독주이긴 하지만 삼성전자도 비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라인을 평택 이런 데 증설을 하고 있고, 용인에도 이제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같은 그런 게 늘어나고 있고요. 정부 입장에서도 시스템 반도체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10년 동안 2.5조를 투입을 해서 시스템 반도체 인재 육성과 R&D 개발비를 대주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AMD 같은 유명한 기업도 삼성전자와 이 5나노, 3나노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시스템 반도체가 주목을 좀 받을 수밖에 없고요. 제가 반도체 종목 중에 이렇게 시스템 반도체에 주목을 하는 점은 이렇게 꼭 수요가 많아서이기 때문은 아닙니다. 사실은 뭐 D램 가격, 그 다음에 메모리 가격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반도체 주식 전체가 다 좋습니다. 그래서 장비주도 좋고요. 라인 증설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반도체 제조 장비 증설 뭐 이런 거 있기 때문에 장비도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납품하는 업체들, 메모리 판매 업체, 특히 SK하이닉스, 그 다음에 삼성전자 이런 것도 좋았습니다. 근데 이미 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기사화되기 전에 선제적으로 외국인과 기관이 좀 차익 실현을 얻으면서 주가를 계속 올렸고요. 네, 상당히 많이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지금 제가 주목을 하는 점은 시그네틱스, SFA반도체, 에이디칩스, 아이에이, 러셀 이거는 생각보다 늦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저평가된 종목으로 제가 골라서 여러분들께 알려주면서 이렇게 투자를 좀 하고 있고요. 실제로 지금 매일매일 꿈틀꿈틀 되면서 조금 답답한 느낌이 없잖아 있지만 계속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긴 합니다. 네.
그래서 3일 연속 지금 시그네틱스 먼저 볼게요. 3일 연속 상승을 했고요. 30원, 15원, 20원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긴 하지만 이틀 연속은 이제 꼬리만 달고 좀 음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거래량이 죽어 있고요. 양봉 이제 두 개, 세 개 정도를 크게 띄운 이후에는 조금 쉬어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5일선을 좀 회복을 하면서 서서히 이제 차트를 다시 만들어가는 느낌이 좀 들고, 이렇게 이평선들이 모이는 지점에서 다시 한번 거래가 터지면서 시그네틱스도 좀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오늘 이제 1450원까지 올라가길래 좀 힘을 좀 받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쉽게도 코스닥이 떨어질 때 같이 떨어지면서 크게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간에도 거의 비슷하게 움직였고요. 투자자는 이제 개인이 좀 팔았지만 기타 법인이 이제 이전에 한 4일 정도 돌았던 그 물량을 거의 다 나간 것 같습니다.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고, 시그네틱스 같은 경우는 시스템 반도체 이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 하나 믿고, 그리고 이제 슈팅을 좀 줬고 시총이 1000억, 1100억 정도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 상승 여력이 상당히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대급 거래량 이런 거, 1억 주 이런 거, 평소에 터지지도 않던 그런 종목이 한번 터졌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SFA 반도체고요. SFA 반도체도 상당히 강한 모습이고요. 어느 일정 구간 이상 떨어진 이후에 다시 반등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은 계속 감소를 하고 있지만 주가는 좀 내리는 듯 하면서 다시 반등을 좀 했고요. 주봉상으로나 월봉상으로는 상당히 이상적입니다. 그래서 이평선들이 모이는 지점에서 이렇게 위로 들어 올려주는 반등을 좀 했고요. 월봉상으로도 10,000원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투자자는 이제 기관과 외국인이 좀 들어왔고, 외국인이 이틀 연속 매수를 하면서 SFA반도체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얘는 시스템 반도체 조립 그리고 패키징 기업이기 때문에 상당히 수혜를 많이 받을 것으로 보이고, 옛날에 이제 삼성 그 가와 좀 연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FA 반도체도 거래가 죽지 않는 선에서 계속 우상향할 것으로 보이고, 시간에는 조금 내렸지만 증시가 좀 받쳐준다면 주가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충분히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에이디칩스죠. 에이디칩스가 1780원이고 15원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얘가 조금 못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에이디칩스도 그 자리에서 계속 박스권 유지를 하면서 크게 움직이지 않는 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죽은 상태에서 SFA반도체나 시그네틱스와 비슷하게 유사하게 움직이고 있고요. 이 상승분을 크게 반납하지 않는 선에서 깃발 모양으로 잘 유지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동일하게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기 때문에 좀 계속 지켜보고 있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제 대주주 지분이 좀 낮기 때문에 주목을 조금 다른 종목에 비해서는 안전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조금 주의를 하고 있긴 합니다. 근데 이렇게 수급이 붙고 그 다음에 테마가 있기 때문에 같이 보고 있는 거고요. 상당히 좋은 종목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 지금 수급면에서는요. 그 다음 아이에이고요. 아이에이도 지금 뭐 다른 종목에 비해서 이미 얘는 많이 상승을 좀 했습니다. 다른 종목이 이제 요 정도라고 생각을 한다면, 네, 요 정도라고 생각을 한다면, 요 정도죠. 요 정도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미 얘는 2단계가 끝난 상태고, 그 위에서도 얘도 상당히 주가가 잘 버티고 있어요. 지금 뭐 똑같은 모양으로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크게 하락하지 않는 선에서 잘 버티고 있고, 다른 종목들이 이제 거래가 터지면서 같이 올라갈 때 얘도 같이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에이 같은 경우도 꾸준히 이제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로 좀 주목을 받고 올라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전형적인 계단식 상승으로 지금 보이네요. 그래서 외국인이 뭐 크게 들어왔다가 크게 나갔다가 뭐 이렇게 반복을 좀 하고 있지만 계속 주가는 잘 버티면서 위쪽에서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은 이제 러셀이고요. 러셀 5,490원 오늘 10% 정도 상승을 하면서 나머지 4개에 비해서 제일 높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470원 상승했고, 전형적으로 이상적으로 이렇게 N자로 다시 올라가는 지점이고, 꼬리를 제외를 한다면 다시 한번 이 봉으로 위로 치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거래가 줄었던 그런 지점에서 다시 한번 터졌고요. 러셀 같은 경우는 장비 기업이기 때문에 이미 선제적으로 먼저 상승을 좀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기업, 시스템 반도체, 나머지 기업, SFA반도체, 그 다음에 시그네틱스, 에이디칩스, 아이에이도 이렇게 같이 반등을 좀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거래가 조금 부족하지만 다시 한번 거래가 실리면서 시스템 반도체 테마들이 꿈틀거리는 시점이 올 것 같습니다. 조만간에. 그래서 러셀 같은 경우도 뭐 기관에 16만 주 정도 매수했고, 외국인 9,000주 정도 매수했습니다. 개인은 크게 한 17만 주면 크게 매도한 건 아닌데, 크게 움직임은 없었지만 그래도 주가는 계속 상승하고 있는 점에서 괜찮아 보입니다. 딱 제 생각대로 이상적으로 N자로 올라갔기 때문에 다른 관련주들도 똑같이 좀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증시 동향이 조금 문제긴 한데요. 증시 동향 잠깐만 본다면, 여기도 이제 계속 이렇게 하락 패턴으로 저점을 낮춰가면서 떨어지고 있고 고점을 낮춰가면서 떨어질 수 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여기도 꼬리 한번 달고 그 다음에 양봉 띄우고 음봉 띄우고 이번에도 음봉을 한번 이렇게 쭉 떨어뜨린다면 다시 한번 하락 추세를 이어갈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이제는 반등을 좀 멈추고 서서히 떨어지고 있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시스템 반도체도 소스가 워낙 좋긴 한데 지금은 잘 버티면서 우상향을 할 것 같이 보이는데 증시가 전체적으로 좀 내린다면 시스템 반도체도 힘을 못 쓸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대비해서 너무 크게 너무 한 종목을 올인하지는 마시고요. 좀 여유자금을 대기를 했다가 혹시 모를 상황에 글로벌 악재가 터지던지 아니면 증시가 갑자기 폭락을 한다든지 그런 악재를 대비해서 좀 준비를 해두시는 것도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 둘 다 마찬가지고 외국인과 기관이 꾸준히 들어오지 않고 계속 매도를 이어가고 있고 개인만 매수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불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증시가 내릴 거면 좀 빨리 내려서 반등을 다시 한번 할 때 그동안 못 올랐던 종목 위주로 좀 상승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애매한 장에서 오히려 대응하기 더 힘들거든요. 롤러코스터로 지금 올랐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하니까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지금 증시가 올라갈지 내려갈지 알 수가 없습니다. 기준이 없으니까. 그래서 좀 그런 기준 잘 찾아가면서 계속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삼성전자, 애플카, 그 다음에 TSMC, 그 다음에 테슬라 이런 식으로 해서 비메모리 수요가 아주 급격하게 증가를 하고 있고 비메모리 최강자인 TSMC도 그 물량을 감당하기가 힘들고 그 2인자인 삼성전자가 이제 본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에 비해 그 이유 때문에 그동안 관심을 받지 못하던 비메모리 패키징 기업, 비메모리 조립 기업, 비메모리 설계 기업, 비메모리 장비 기업들이 주목을 많이 받고 있다라는 점을 명심하면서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도 좀 좋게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